자, 그 다음에 우리가 플랩 입술 주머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위치부터 먼저 잡으면 주머니 폭을 십사 센티미터로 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입술은 영 점 오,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이렇게, 음, 위치부터 먼저 한번 이렇게 잡아줍니다. 음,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영 점 오 중간에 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주머니를 여기다가 짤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 안쪽에다가, 주머니 안쪽에다가 우리가 심지를 붙여야 됩니다. 음, 요 주머니 위치에다가 여기 심지는 요 위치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사방 시접을 주고 여기를 이렇게 다려주세요. 이렇게 먼저 준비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입술감, 입술감 얘는 십팔에, 십팔에 팔 센티미터 재단했어요. 그런 다음에 바이어스로 재단을 한 다음에 요게 우리가 같이 똑같이 심지를 붙였습니다. 그죠? 심지 붙였고, 그 다음에 요 크기로 마찬가지로 뚜껑 될 거 한 장, 두 장 재단을 해서 어, 심지까지 붙였습니다. 한쪽 면만 붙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주머니감 십팔에 십오 센티미터, 십팔에 십 센티미터 안주머니 될 거 이렇게 재단을 해 뒀습니다. 그죠? 자, 먼저 그러면 요 입술부터 먼저 할 것 같으면, 자, 여기서 조금 정리를 하고, 자, 끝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세요. 음, 이렇게 정리를 끝하고 이렇게 정리를 출발점을 먼저 깨끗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일 점 이, 일 점 이, 이렇게 일 점 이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여기다가 또 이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자, 일 점 이 선을 하나 그렸고 이 센티미터 하나 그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 일 점 이 요렇게 다려주세요. 일 점 이를 음, 이 점 이 꺼놨던 선을 요렇게 다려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 센티미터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요 선을 요렇게 음. 이렇게, 어, 다렸습니다. 어, 일 점 이 한번 접어 다렸고, 그 다음에 이 센티미터를 한번 접어 다렸습니다. 그죠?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음, 이쪽으로 요렇게 다시 피세요. 펴갖고 여기에다가 영 점 오, 영 점 오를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이쪽 면에서. 그 다음에 다시 얘를 이렇게 다려서 이쪽 반대편 쪽에 여기에서 영 점 오를 따다시 그려주세요. 아, 여기다가 영 점 오 입술 될 거 영 점 오 어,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여기에서 영 점 오 그렸고, 이렇게 다시 접어서 영 점 오를 그려서 이렇게 준비를 먼저 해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뚜껑, 아까 뚜껑 그려, 아, 뚜껑 하기로 했잖아요. 그죠? 어, 요거를 뚜껑은 자, 시접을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십사 센티미터 폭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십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쪽에 시접을 주고, 그 다음에 보통 주머니는 오 센티미터예요. 오 센티미터 정도 뚜껑 주머니를 이렇게 만들어서 얘들을 이렇게 각지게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약간 끝을 이렇게 둥글게 잡아줘도 됩니다. 음. 음. 이렇게 둥글게 끝을, 그죠? 아, 이거는 너무 둥그네. 이거는 안 이쁜 둥그다. 이거는 말고, 어, 끝을 살짝만 이렇게 굴러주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굴러주고 여기도 이렇게, 어, 굴러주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서 제일 먼저 이 뚜껑부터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이 뚜껑을 예쁘게 잘 만들어야 되니까 얘들을 예쁘게 한번 박아서 뚜껑부터 먼저 한번 만들고 시작합시다. 음. 자, 얘들을 이렇게 박아주세요. 예쁘게 천천히, 곡선이라서 절대 빨리 하면 안 됩니다. 천천히. 음. 어, 한 땀 한 땀 곡선 할 때는 천천히. 음. 직선은 조금 빨리 와도 되는데, 자, 곡선은 하, 천천히 한 땀 한 땀 예쁘게. 자, 요렇게 막았습니다. 그죠? 자, 요렇게 했으면 시접 정리를, 어, 영 점 오 정도, 영 점 삼 정도만 줘도 돼요. 얘들이 곡선이기 때문에 시접을 많이 주면은 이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잘라내고 일 센티미터 시접만 주고 얘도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죠? 어, 그런 다음에 얘들을 예쁘게 뒤집어서, 자, 이게 곡선이라서 여기가 예쁘게 이렇게 잘 빠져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모양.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음, 음, 얘가 모양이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지도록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어, 입술 뚜껑을 이렇게 박아서 뒤집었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얘들을 예쁘게 이렇게 다려주세요. 어. 예쁘게도 박아야 되겠지만 예쁘게도 잘 다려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입술 이렇게 예쁘게 다렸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여기 위치에다가 음, 음, 여기 이렇게 박을 선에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뚜껑 준비해 놓고, 지난번에 우리 다려놨던 거 있죠, 그죠? 요거 지금 치워졌는데 요게 어, 일 점 이 한번 접고 이 센티미터에서 한번 접었습니다. 그죠? 접은 다음에 여기다가 영 점 오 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영 점 오, 영 점 오 하나 이렇게 그려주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이쪽에 또 영 점 오로 이렇게 하나 그려줍니다. 영 점 오 되는 선은 이렇게, 그죠? 음, 이렇게 선을 준비해 놓습니다. 자, 입술감 우리가 다림질 했던 거 일 점 이, 그죠? 요게 일 점 이였고 요게 이 센티미터였습니다. 이제 일 점 이를 접고 이 센티미터를 한번 다려준 다음에 어, 이쪽에다가 요쪽에다가 영 점 오 선을 하나 그려주고 다시 이렇게 엎어서 여기다가 또 영 점 오 선을 하나 그려줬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우리 아까 뚜껑에 그렸던 선 있죠, 그죠? 요거하고 지금, 어, 요 다렸던 요 선하고 두 개를 이렇게 맞춰서 시접을 냅두고 얘부터 먼저 이렇게 박을 거예요. 자, 요거부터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
자, 뚜껑 요 선 그렸는 데다가 저 아까 영 점 오 그렸는 거 요렇게 맞춰서, 어, 요렇게, 음. 요거하고, 어, 여기 원래 그렸던 선하고 요거 두 개를 요렇게 맞춰서 이렇게 박을 해주고, 어, 요 중간 요 선이 잘 맞아야 됩니다. 음, 음, 요렇게. 자, 여기서부터 어, 요 선 따라 요렇게 맞췄습니다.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 주머니 위치 표시해 둔 데 있죠? 자, 여기, 여기 표시해 둔 데. 여기 주머니 위치 여기 표시했죠. 그죠? 어, 여기다가 얘들을 뚜껑을 위로 올려서, 자, 요거하고 지금 박았던 선하고 요 위에 선하고 요렇게 박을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하면, 자, 우리가 주머니 위치에서 여기에 두 줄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죠? 여기, 여기 영 점 오를 간격으로 두고 요렇게 두 줄을 가요, 껐는데, 요 위에, 아니, 중간 줄하고, 아, 이제, 어, 중간 줄, 어, 중간 줄이가 안 내려오니까 요 위에 줄이네. 요 위에 줄하고 요 지금 박았던 선하고 얘가 요렇게 일치가 돼야 됩니다. 끝나는 점도, 어, 표시했던 그대로 여기서부터, 어, 자, 요 표가 나죠. 음, 여기 보면 요 선하고 요 박았던 선하고 요렇게 맞춥니다. 자, 이렇게 뚜껑은 위쪽으로 향하도록 했어요. 자, 여기다가 한번 고정을 시켜주고, 자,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요거 박았던 선하고 요 처음에 요 여기 그렸던 요 선하고, 그죠? 요 선하고 두 개가 이렇게 맞는 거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어, 맞춰서 이런 위치를 놨으면 여기도 핀을 하나 고정시켜주고, 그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자, 요거 박힌 대로, 어, 땀수가 정확해야 돼요. 여기서 더 밖으로, 이게 밖으로 나가면 안 되고, 딱 여기 먼저 박았던 선하고 맞춰서, 어, 어, 자, 어, 여기가 끝 출발점이 먼저 박았던 선하고 맞춰서 그 선 그대로 박아줘야 됩니다. 요 선이 달라지면 안 됩니다.
음. 아, 여기도 그대로. 어. 자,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박았습니다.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자, 핀을 뽑아보고, 자, 얘들이 맞게 요렇게 박혔죠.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자, 박았으면은 요거를, 요거 시접 있죠, 그죠? 어, 얘들을 조금 잘라주세요. 영 점 일 정도만, 일, 이 정도만 냅두고 이 시접을 싹 잘라내야 됩니다. 자, 요렇게 요 시접을 요렇게 잘라냈어요. 그죠? 지금 박았던 시접입니다. 그죠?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얘를 다시 요렇게 엎어 보세요. 엎어 보면은 우리가 요 그려졌던 선이 나오죠. 요거, 그죠? 요거를 박아 줄 건데 출발점은 얘 뚜껑하고 위치가 여기가 같아야 돼요. 음. 얘가 같은 위치에 여기서부터 또 여기 끝나는 요점, 어, 여기 끝나는 요 뚜껑 건자는 요 두 개를 이렇게 표시를 해서, 어, 이것도 위치가 요까지 딱 요까지 라야 됩니다. 그죠? 어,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요 뚜껑 끝나는 점, 요 점하고, 어, 길이가 반드시 같도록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 표시가 여기서부터, 자, 요 영 점 오 그린선을 여기서부터, 어, 이렇게, 어. 자, 여기서 여기까지 실밥 정리는 안 해줍니다. 자, 여기서부터, 자, 보이죠? 어, 여기서부터, 그죠? 여기서부터 쭉 내려와서, 음, 여기까지 이렇게 박았습니다. 자, 자, 다시 정리하면은, 자, 우리 여기 아까 어, 여기 한번 그려주고 다시 요를 엎어서 여기 똑같은 길이로 이렇게 박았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요 뒷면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십일자로 이렇게 박혀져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그죠? 이거를 우리가 어, 중간에 이렇게 잘라서 먼저 잘라서 얘를 Y자로 이렇게 잘라 줄 거예요. 얘도 요 와서 Y자로 이렇게 잘라 줄 겁니다. 자, 요거 끝나는 점, 얘 끝나는 점, 얘 끝나는 점, 얘 끝나는 점이 같아야 돼요. 그죠? 얘가 다르면은 보기가 싫습니다. 얘가 살짝 모자라는 것 같기는 한데, 자, 요렇게 표시를 했으면 요거를 요렇게 잘라 주세요. 자, 얘를 요렇게 사이에 얘하고 그냥 뒤에서 자르면 안 되고, 요거하고 겉면에서 봤을 때 얘하고 얘하고 요렇게 사이에 두고 여기다가 요렇게 중간을 자릅니다. 어, 요렇게 잘라서 요 뚜껑하고 길이가 같게끔 요까지 일 센티미터 들어와야 돼요. 일 센티미터 돌아서 여기에서 Y자로, 자, 요 Y자는 좀 이따 자를게요. 자, 여기에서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까지 어, 일 센티미터 요렇게 돌아서 멈췄습니다. 그죠? 자, 요거를 그대로 요 밖에서 요렇게 뒤집어서 보면은 여기서 얘하고 얘하고 Y자로 음. 어, 얘하고 얘하고를 요렇게 잘라주고 얘도 요렇게 잘라주고 여기도, 자, 이거 하면서 손으로 반드시 얘들을 어, 밑에는 딴 게 안 박혀야 돼. 잘리면 안 됩니다. 자, 손으로 요렇게 원단 요렇게 치워 놓고, 자, 얘 자르고 여기서 다시 Y자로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죠? 어. 자, 안에서 보면은 아까 우리 그렸듯이 요렇게 해서 음, 요 중간에 잘라서 요렇게 Y자로, 중간에 잘라서 Y자로 요렇게 안쪽에서 보면 요렇고, 그 모습을 보면은 요렇게 된 상태에서 얘를 제껴야만이 얘가 Y자로 잡혔다는 게 보입니다. 그죠? 그러면 얘들을 요렇게 요 자른 쪽으로 안으로 요렇게 집어넣으세요. 뚜껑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어, 뚜껑은 밖으로 나와야 되니까 요렇게 이 나머지들을 다 요렇게 안으로 넣으면은 안쪽에서 보면 자, 요렇게 나옵니다. 그죠? 어. 자, 이 시접을 요렇게 여기를 밑으로 내려가게끔 요렇게 다려주고, 어, 이렇게 다려주고, 어, 위는 위로 올라가도록 이렇게 안쪽에서 먼저 정리를 해줘야만이 가위가 예쁘게 자리를 잡습니다. 자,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됐고, 그 다음에 겉면에서 보면은, 어, 요런 모양이 주머니가 짜여졌습니다. 이렇게, 그죠? 어, 이렇게 짜여졌습니다. 자, 그렇게 했으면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는 안에 주머니감을 붙여주면 되겠죠. 그죠? 어, 그러면 주머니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어, 요렇게 안쪽을 보면, 어, 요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죠? 어, 요런 모양이 나왔으면 우리 앙아 주머니감으로 재단했던 거 십팔에 어, 십 센티미터 요거 했던 거, 요거를 요 밑에 시접 있죠. 그죠? 밑에 시접끼리 얘들만 두 개를 요렇게 박아줍니다. 요렇게 박아주고 얘들 요렇게 박아주고, 그러면 얘들이 요렇게 내려오겠죠. 그죠? 그러고 요 위에 거는 요 위에다가 요 위에 시접하고 또 요렇게 박아주면은 주머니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박아 보겠습니다. 자, 우선에 얘하고 얘하고 먼저, 자, 얘들을 박아주고, 그런 다음에 요렇게 다림질 해주면서 얘를 한 번 더 박아줘도 됩니다. 안 박아줘도 되고, 얘를 한 번 더 이렇게 박아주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오죠. 그 다음에 아까 큰 거, 큰 거는 요 위에 시접하고 박으라 했습니다. 그죠? 요 위에 시접하고, 음, 자, 음, 밑에 시접에, 음, 자, 밑에 시접에 얘를 붙였고, 그 다음에 요 큰 거는 요 위에 시접 있죠. 어, 요거 위에 주머니감 위에 시접에 요렇게 같이 붙일 거예요. 자, 요렇게 잡고, 어, 두 개를 요렇게 놓으면 되겠죠. 어, 요렇게 놔서, 음, 음, 자, 어, 얘를 여기서 여기까지 요렇게 박았습니다. 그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어, 안쪽에 요 주머니감 옆선에 음. 그다음에 자, 어, 이렇게 하면 주머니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죠? 음. 아참, 여기도 왜? 자, 겉면에서 보면 음, 이렇게 주머니가 짜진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요게 끝부분에 있죠. 그죠? 아까 우리가 Y자로 잘랐던 부분을 여기서 요렇게 제껴서 어, 요 삼각을 요게 요 삼각 모양 보이죠? 요 삼각 모양, 그죠? 어, 요거를 음, 음, 요렇게 박아줄 거예요. 어, 요렇게, 그죠? 음, 삼각 모양을 요렇게 박아줬습니다. 반대편 쪽에도 마찬가지로 요 삼각을 음, 삼각 모양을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줬습니다. 그러면 요거 플랩 입술 주머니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 아, 앞모습이고 뒷모습은 음, 요렇게가 짜여지겠죠. 그죠? 어, 요렇게 해서 마무리합니다.